안녕하세요. 향기로운 세상을 꿈꾸는 난초바다 정혜영입니다. 오늘은 바닷속 뱀장어의 여행이라는 아주 심오한 글을 여러분께 읽어드릴 거예요. 캐런 월리스 글, 마이크 보스톡 그림, 장석봉 옮김, 저 난초바다 정혜영이 낭독합니다. 뱀장어 신비로운 한살이 과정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뱀장어는 아리, 어, 바다 깊은 속에서 태어납니다. 새끼 뱀장어는 삼 년에 걸쳐 바다를 건너 어미가 왔던 하천을 찾아가 그곳에서 성장한답니다. 그리고 알을 낳을 때가 되면 어미가 했던 것처럼 태어났던 바다로 힘든 여행을 떠나죠. 여행이 끝나면 일생을 마치게 되는데 뱀장어 한살이 과정이 이 책에 아주 간단하면서도 알기 쉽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자, 자연의 신비인 그 중에 하나인 바닷속 뱀장어 여행에 대해서 우리가 가만히 들여다봐야 되겠죠? 지난 수천 년 동안 어부들은 해마다 보아왔어요. 가을이면 뱀장어들이 강에서 바다로 헤엄쳐가고 이듬해 봄이면 새끼 뱀장어들이 강으로 돌아오는 것을 말이죠. 그러나 그 기간 동안 뱀장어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뱀장어들은 어디로 가는 걸까요? 그리고 새끼 뱀장어들은 어디서 태어난 걸까요? 오늘날 사람들은 뱀장어의 비밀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사실 야생 뱀장어가 알을 낳은 모습이나 새끼 뱀장어들이 알에서 깨어나오는 모습을 본 사람은 아직 한 사람도 없답니다. 아, 그렇군요. 정말로 신비한 모습이겠네요. 뱀장어를 본 적이 있나요? 음, 뱀장어는 물고기처럼 헤엄치기도 하고 헤엄을 치기도 하고 뱀처럼 미끄러지듯이 다니기도 해요. 네, 뱀장어는 먹어보기는 했어요. 미끌미끌하고 그렇지만 다 손질되어서 나온 것을 먹어봤죠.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사이에 네, 사르카소해라는 그런 곳이 있어요.
버뮤다 섬의 남쪽에는 해초가 많은 따뜻한 바다가 있어요. 사르가소해라고 불리는 곳이죠. 그곳은 바람이 불지 않기 때문에 바람을 이용하는 돛담배는 다닐 수가 없어요. 바로 그곳에 수천 년 동안 숨겨진 비밀 하나가 있어요. 어둡고 짠 이 바다에서 바로 뱀장어들이 태어난답니다. 그렇군요. 정말 여기 보면은 음, 대립 뱀장어들은 이른 봄에 태어나요. 대립 뱀장어는 실제로 여기 크기, 제 손톱만, 손톱에서 좀 크기, 음, 이렇게 됐어요. 네, 알겠어요? 이 크기예요. 이 그림 크기만 하대요. 캄캄한 바다 저 깊은 곳에서 새끼 뱀장어가 알에서 깨어나오지요. 대나무 잎처럼 길고 납작하게 생겼고 수정처럼 투명하기 때문에 대립 뱀장어라고 부르죠. 자, 뾰족하게 나온 입에는 톱날처럼 생긴 이가 나 있어요. 여기 말해요. 여기 착착착착 보이죠? 네. 대립 뱀장어는 먹보처럼 먹어대면서 물속을 헤어, 헤쳐나가죠. 자, 대립 뱀장어들은 엄마 뱀장어와 아빠 뱀장어가 했던 것처럼 사르가소해를 떠나 유럽이나 미국 쪽으로 먼 여행을 떠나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대나무 잎처럼 생긴 대립 뱀장어 수백만 마리가 한꺼번에 파도를 헤치며 드넓은 바다를 가로질러 가는 모습을 말이에요. 하지만 운이 없는 새끼 뱀장어들도 있어요. 바다 위에서 갈매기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뾰족한 부리로 대립 뱀장어들을 낚아채기도 하거든요. 그럼요. 그런 것을 어, 적자생존이고 약육강식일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운명에 맡길 수밖에. 대립 뱀장어들이 강에 도착하려면 삼 년 동안이나 헤엄을 쳐서 살아가야 해요. 네, 아직은 강물이 너무 차가워요. 산꼭대기에는 아직도 눈이 쌓여 있네요. 어, 대립 뱀장어들은 눈이 녹을 때까지 바닷속에서 기다려야 해요. 이때 대립 뱀장어 몸은 유리로 된 가는 신발끈처럼 투명하게 길게 변해요. 그렇군요. 투명하게 변해있군요. 대립 뱀장어들은 크리스마스 무렵에 유럽 가까이에 도착해요. 대립 뱀장어들은 봄이 될 때까지 바닷가에서 바다에서 기다렸다가 강으로 올라가요. 그러는 동안 대립 뱀장어는 둥근 통 모양의 실뱀장어로 변하죠.
봄이 되어 햇빛이 따뜻해지면 강물의 상큼한 냄새가 투명한 실뱀장어를 부른답니다. 실뱀장어는 강을 향해 정신없이 헤엄쳐가요. 폭포 주위에 있는 바위돌들 위로 꿈틀거리며 세차게 올라가요. 실뱀장어는 강둑을 따라가죠. 아무것도 실뱀장어가 가는 길을 막지 못해요. 실뱀장어들은 누가 가르쳐 주지 않고 않아도 강물을 향해 헤엄쳐가요. 언제나 자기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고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정말 이거는 그 신비하다고, 신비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인자를 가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대단하지 않는가요? 우리가 민물이라고 해서 그렇게 함부로 보면 안 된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떡갈나무 그루터기 하나가 물속에 빠져 있네요. 물속에서 자라는 초록색 풀들이 그루터기 주위에 보여요. 숨겨진 진흙구멍도 하나 있어요. 실뱀장어들은 강바닥에 있는 진흙구멍이나 틈을 집으로 삼고 몸을 숨겨요. 실뱀장어는 진흙구멍이 자기가 찾던 곳이라는 것을 금방 알아채죠. 실뱀장어는 진흙 위로 미끄러져 가요. 이제 이 진흙구멍 안이 실뱀장어의 집이에요. 민물에서 실뱀장어는 점점 몸집도 커지고 색깔은 누렇게 되어 황뱀장어가 되죠. 민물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뭐예요? 강이나 호수처럼 소금기가 없는 물을 민물이라고 해요. 네. 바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염도가 물론 다 똑같지는 않지만 바다는 일단은 소금기가 있는 물이에요. 바닷물. 황뱀장어 봄이 점, 몸이 점점 변해요. 어, 새우하고 보면 색깔이 좀 다르잖아요. 네. 황뱀장어가 강에서 몇 년을 보내고 나면 눈은 가늘게 찢어지고 몸은 끈적끈적해져요. 어, 민물장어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몸통은 뱀처럼 굵어지죠. 황뱀장어는 배가 고프면 가시고기의 알을 꿀꺽 삼켜버려요. 그리고 여기 새우 보이잖아요. 새우나 작은 물고기들도 잡아먹어요. 네, 황뱀장어는 보통 밤에 먹이를 잡아먹는답니다.
강에 물이 마르면 황뱀장어는 진흙구멍에서 헤엄쳐나와 풀숲 사이로 미끄러지듯이 기어가죠. 그러고는 연못에 있는 민물 달팽이를 잡아먹어요. 또 민물 달팽이도 잡아먹고 새우도 잡아먹고. 네. 황뱀장어는 물 밖에서 이틀이 지나도 살 수 있어요. 바닥이 축축하기만 하면 끈적끈적한 피부를 통해 숨을 쉴 수 있기 때문이죠. 어느 날인가부터 황뱀장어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뱀장어의 배가 오그라들게 되지요. 길고 꾸불꾸불한 몸은 은빛과 검은빛으로 바뀌어 황뱀장어는 은뱀장어가 돼요. 눈은 점점 부풀어 올라 자동차의 헤드라이트처럼 변해요. 은뱀장어는 진흙구멍에서 미끄러지듯이 나와요. 이제 강과 영원히 작별할 시간이 된 거예요. 아, 바다에서 강으로, 강에서 도로, 바다로 가는 것 같아요. 은뱀장어는 구월이나 시월에 강을 떠나요. 은뱀장어들은 어두운 밤에 가끔씩 물 위로 올라와 서로 엉겨붙어 공명을 이루기도 해요. 비가 내려서 강물이 불어나면 은뱀장어는 달빛이 비치지 않는 그런 밤을 기다려요. 아주 캄캄한 칠흑 같은 밤을. 그런 다음에 은뱀장어는 강을 따라 내려와서 바닷가로 가요. 이제 고향으로 가는 먼 여행을 시작할 때가 된 거죠. 바닷새와 선원들의 눈에 띄지 않게 팔 일 동안 바다를 헤엄쳐 가요. 일주일 동안 가는데 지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있잖아요. 대단하지 않는가요? 소리 없이 헤엄쳐 사르가소해를 해로 돌아온 은뱀장어들이 바다 깊숙한 곳에 수백만 마리나 있답니다. <gasps> 어두운 곳에서도 잘 보이는 큰 눈을 가지고 있어요. 해초가 많은 사르가소해는 뱀장어가 태어나고 죽는 곳이에요. 아무것도 먹지 않고 잠도 자지 않고 팔 일 동안 헤엄을 친 뱀장어의 몸은 마르고 상처투성이죠. 뱀장어는 뱃속 깊숙이 품고 있던 알들을 바닷속에 흩뿌려요. 그러고 나서는 다 쓰고 버려지는 은박지처럼 쭈글쭈글하겠죠? 바닷속으로 가라앉아요. 이렇게 어, 자기 자식을 알을 넣기 위해 그렇게 애를 쓴다는 거잖아요. 팔 일 동안. 물속에서 암컷 뱀장어의 난자는 수컷 뱀장어의 정자와 만나요.
캄캄한 바다 저 깊은 곳에서 새끼 뱀장어가 다시 태어나요. 대나무 잎처럼 길고 납작하게 생겼고 수정처럼 투명한 댄잎 뱀장어 말이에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입에는 톱날처럼 생긴 이가 나 있어요. 댄잎 뱀장어는 먹보처럼 먹어대면서 물속을 또 헤쳐나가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laughs> 대나무 잎처럼 생긴 댄잎 뱀장어 수백만 마리가 한꺼번에 파도를 헤치며 드넓은 바다를 가로질러 가는 모습 말이에요. 허, 완전히 장엄한 거 아니에요. 가슴이 아주 먹먹하고 이루 말할 수 없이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작가가 하는 말이 있어요. 모든 물고기가 저마다 신비한 데가 있지만 뱀장어만큼 신비로운 것도 드물어요. 뱀장어는 맛이 좋아 사람들이 많이 먹기 때문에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뱀장어는 몸이 길고 피부가 끈적거리는 민물고기의 일종이라고 하네요. 그런데 어디서 태어난가요? 네. 민물에서 성장해 바다로 내려가 알을 낳는 그런 신비한 습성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러한 습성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뱀장어가 어디에서 알을 낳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오랜 노력으로 최근에 와서야 뱀장어가 알을 낳는 장소를 겨우 찾게 되었답니다. 사르가소해에서 알을 낳은 유럽산 뱀장어와는 달리 우리나라에 사는 뱀장어는 서태평양 마리아나 제도 부근의 깊은 바닷속에 알을 낳은대요. 하지만 아직 확실하지 않아요. 계속 연구하고 있어요. 빠른 시일 내에 확실한 것이 밝혀져 우리나라 뱀장어에 대해 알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laughs> 작가의 말씀이었습니다. 아, 오늘 제가 바닷속 뱀장어의 여행에 대해서 낭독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이 뱀장어의 내용을 알고 계신 분도 계셨겠지만 처음 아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처럼 어느 것이든 자연이 주는 그런 신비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사람도 물론 굉장히 신비로운 그런 동물이랄까, 영장류라고 하지만은 이런 일반 동물들도 영장류와 비슷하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잖아요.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먹는 것 먹, 먹고 있지만은 그래도 이 뱀장어 신비로운 한살이 과정을 통해서 아, 이렇구나. 아, 좀 더 조심히 잘 먹어야 되겠구나. <laughs> 그리고 그러한 것이 있구나 하는 어, 그것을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세상은 신비한 곳이고 그 신비함에 우리는 또 감탄을 해야 되겠잖아요. 하루가 감탄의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그 다음 하루하루도요. 감사합니다. 난초바다 정혜영이었습니다.